얘들아, 이거 정말 어렵다. Very very 블루베리. 야! 교무실 가서 채찍 가져와. 유아, 안녕하세요. 공부하는 황승의 황승입니다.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얼마 전부터 인스타그램에서 재밌는 컨텐츠가 생겼더라고요. 바로 빙고 게임입니다. 본인이 속해 있었던 집단에서 있을 수 있었던 일들을 빙고 후보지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예를 들면 고등학교나 대학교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얼마 전에 제가 친구한테 강남대성 기숙학원 빙고를 소개받았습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여러분들과 그 빙고를 함께 해볼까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두둥탁. 먼저 이렇게 요 사진을 보시면은 빙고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이 위에 제목이나 뭐 안에 테마들이 고등학교가 될 수도 있고 중학교가 될 수도 있고 뭐 이 경우처럼 학원이 될 수도 있는 건데요. 먼저 이 강대기숙 빙고를 만들어주신 여기 적힌 이 영진 오피셜님과 컬러더 노을님 매우 매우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거부터 바로 가봅시다. 이름 모르는 애들 별명 만들어봤다. 이건 해봤어요. 사실 그 강대기숙 안에서는 서로 대화함에 있어서 제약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름을 잘 몰라요. 그러면은 그 아이의 특징 같은 거를 살려서 별명을 만들기도 하죠. 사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정확히 별명은 또 기억이 안 나네요. 혹시 재밌는 별명이 있으셨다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힘들어서 학원에서 몰래 운 적 있다. 이거는 강대기숙 학생들이라면은 90%는 동그라미 치지 않을까요? 저는 첫날부터 울었어요. 첫날부터. 딱 처음 입소해가지고 저녁에 기숙사 딱 가서 침대에 누웠는데 하나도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되니까 그냥 눈물이 막 나왔던 것 같아요. 아마 이거는 대부분의 강대기숙 학생이 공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생활담임 선생님 욕해봤다. 아까 두 번째 게 한 90%라 했잖아요. 이거는 100% 다 동그라미 칩니다. 생활담임 선생님들이 저희의 그 미래와 진로를 위해 또 학습 분위기를 위해 얼마큼 신경을 많이 쓰시고 얼마큼 노력을 하시는지 왜 모르겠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밖에 나가면은 충분히 저희 나이대에 할 수 있는 행동들을 제약을 하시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운 점도 있었죠. 저는 제 생활담임쌤하고 잘 지냈어요. 지금도 계속 꾸준히 연락하고 있고 작년에도 학원에 찾아가서 선생님과 식사도 하면서 이런저런 대화들도 하고 저는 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자습 시간 내내 자봤다. 아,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2월달, 딱 2월달만 그랬습니다. 2월 10일 날 입소를 했어요. 2월 10일. 그때부터 3월달까지 약 한 달 동안은 아예 공부가 안 됐어요. 아예. 학원에 적응한다라는 이유도 있었고 11월 수능이 끝나고 약 2, 3개월을 쉬다가 다시 공부를 하는 거여서 책이나 펜이 손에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2월 한 달 동안은 그냥 계속 잤어요. 공부가 안 되니까. 다섯 번째, 학원에서 연애해 본 적 있다. 아, 절대 없습니다. 절대 없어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없어요.
선생님 성대모사 해봤다. 이건 고등학교 때도 했고 중학교 때도 했고 애들끼리 있다 보면 당연히 한 번쯤은 하게 될 텐데, 저 수학 가르쳐 주셨던 굉장히 유명하셔서 아마 재수학원을 한 번이라도 경험하셨다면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은모 수학쌤이라고 계셨는데 그 쌤이 정말 수업을 재밌게 하시는데 명대사들이 있어요. 막 얘들아 이거 정말 어렵다, very very 블루베리 이런 거 하시고, 막 수학 문제 이제 풀어보라고 했는데 잘 못 풀잖아요. 그러면 막 야! 교무실 가서 채찍 가져와! 그런 것도 있었고 뭐 여러모로 재밌었죠. 안 아픈데 보건증 끊고 잡았다. 아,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제 강대 기숙에 보건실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침대들이 있는데 아프면 거기서 이제 요만한 종이 같은 데에 무슨 사유로 조금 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취침을 취하거나 휴식을 취할 수 있거든요. 근데 사실 저녁 자습이나 뭐 주말 자습을 하다 보면 그냥 누워서 쉬고 싶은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프지 않은데 그냥 가가지고 아 쌤, 저 머리가 너무 아픈 것 같아요. 보건증 1시간만 끊어주시면 안 될까요? 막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죄송하지만 그것도 했었습니다. 인강 북마크로 외부와 대화해봤다. 아, 사실 빙고 처음 보고 나서 제일 놀랐던 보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직까지 모르겠는데 혹시 이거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분 계시면은 꼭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편지 보고 운 적 있다. 그 왜 군대 간 친구들이 막 인편이라고 하죠? 인터넷 편지 막 이렇게 써달라고 올리잖아요. 그것처럼 강대기숙도 부모님들이 응원의 메시지를 이렇게 인터넷으로 보내주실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매일 밤마다 선생님들이 그거를 프린트를 해서 저녁에 갖다 주셨죠. 자, 오늘 응원 메시지 온 사람 이름 부르면 앞으로 나와서 받아가라. 근데 이제 딱 내가 그날 불렸다 하면 신나서 나가죠. 막 예, 그래서 막 받으면은 엄마가 이제 뭐 아들 잘 지내니, 아프지 말고 뭐 열심히 하고 좋은 결과 있을 거다 막 이렇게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면 아, 막 그 혼자 다 그냥 앞에 편지 이렇게 놔두고 아 이러면은 막 진짜 막 힘들 때는 막 눈물이 막 흐르고요. 막 몇몇 친구들은 막 이렇게 훌쩍거리는 소리 들리고, 이것도 한 70%는 경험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택배 뺏긴 적 있다? 아, 이거는 그러니까 공부에 도움이 안 되는 택배는 전달을 안 하십니다. 저희 때 같은 경우에는 음식물이 가장 큰 걸림돌이었어요. 외부 음식물을 자칫 잘못 먹었다가 탈이 나거나 하면은 어마무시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되게 민감하게 관리를 하셨는데 저는 없었습니다. 뺏긴 적 없습니다. 기숙사에서 라면 먹은 적 있다. 없어요. 어떻게 먹는 거야? 일단 강대 기숙에 라면을 안 팔아요. 이것도 경험 있으신 분은 댓글로 좀 설명해주세요. 점호 이후에 떠들다 걸린 적 있다. 너무 많죠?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저희 방이 사감쌤 자리랑 제일 가까운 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만 떠들면은 그냥 사감쌤한테 바로 들리는 거예요. 우리끼리 떠들고 있는데 이제 문이 싹 열리면서 한 줄기 빛이 착 들어와요. 자라. 네, 잘게요. 죄송합니다. 하고 이제 문이 탁 닫히면은 야, 자자 하고 그냥 토요일 내무검사 중 물건 뺏긴 적 있다. 아, 이거는 뭐냐면 한 달에 한 번씩 토요일에 기숙사 방 검사를 했어요. 청소 상태도 검사하고 반입 금지 물품 같은 거 얘네가 들여놓은 거 없나 막 좀 찾아보시고 그런 시간이 있는데, 저희 방은 워낙 제가 철저하게 관리를 했기 때문에 한 번도 그런 적 없습니다. 전자사전으로 노래 들어봤다. 요거 아마 많은 학생들이 시도해봤을 거예요. 이게 학원에서 전자사전은 아무래도 영어 공부나 이럴 때 많이 도움이 되니까 반입을 하게 해주셨는데, 그 전자사전을 이제 학원에 가지고 올 때 본인이 좋아하는 뭐 멜론 플레이리스트 같은 걸 이렇게 넣은다거나 기숙사에서 몰래 이어폰을 끼고 노래를 듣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는 없었습니다. 매점에서 치킨 breast 먹어봤다. 이게 뭐냐면 강대기숙 매점에 그 맥도날드에 파는 맥랩 같은 거 있잖아요. 왜 이렇게 얇은 또띠아에 위에 이렇게 막 토핑 올려져서 이렇게 말려있는 거, 그거를 팔았어요. 제 기억으로는 세 종류가 있었거든요. 대부분의 학생들의 입맛에 제일 맞았던 건 chicken breast였던 것 같아요. 저 당연히 먹어봤습니다. 맛있어요. 자습 시간에 화장실에서 떠든 적 있다. 에이, 이거 없는 사람이 어딨어. 같은 반 애가 화장실에 당연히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옆 반 애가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아는 애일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뭐 약간 그런 뭐 할 수 있죠. 모의고사 빌보드에 오른 적 있다. 자, 요거는 이제 강대기숙 용어죠. 빌보드. 그놈의 빌보드. 이게 뭐냐면은 이제 강대기숙에서 모의고사를 굉장히 많이 보잖아요. 1등부터 한 상위권 한 100명 정도를 순위를 게시판에 붙입니다. 그래서 이름하여 빌보드 차트다. 그 차트에 오르면 굉장히 상위권에 위치해 있고 내가 좋은 대학에 갈 확률이 높다! 빠! 이런 걸 증명해주는 거였단 말이에요. 저는 딱 한 번 올랐어요. 딱 한 번. 정기 휴가 안 나간 적 있다. 응, 없고요. 다 나갔습니다. 휴가 안 나가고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안 나간 친구들 정말 존경합니다. 저는 다 나갔어요. 외진 가서 딴짓 해본 적 있다. 요건 약간 세모인데, 세모. 딴짓이 갑자기 편의점에 가서 뭐 컵라면을 먹고 온다거나 뭐 햄버거 가게 가가지고 햄버거 사 먹다거나 이런 건 한 적 없거든요. 근데 이제 외진을 가면은 병원에서만큼은 이제 진료 대기하면서 TV를 볼 수 있었거든요. 그것도 딴짓으로 쳐야 될까요? 뭐 쳐봅시다. 딴짓이라고 해봅시다. 뭐 못하던 걸 한 거니까. 예, 저는 가서 TV 봤어요. 회전초밥 마냥 산책로 빙빙 돌아봤다. 아, 이거는 일단 표현에 박수를 드립니다. 너무 웃겼어요. 그 산책로가 이제 잔디광장부터 해서 이렇게 쭉 빙빙 도는데 뭐 코스가 여러 개가 아니라 딱 한 코스예요. 그러다 보니까 점심시간 때 아무 생각 없이 거길 돌아요, 그냥. 근데 뭐 너무 많이 돌았습니다. 남녀 대화 혹은 쪽지 몰래 해봤다. 일단 남녀 대화나 뭐 이렇게 남녀가 몰래 쪽지를 주고받는 게 불가한 건 맞거든요. 사적인 이유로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간식 시간에 간식을 나눠줘야 돼. 여자애들 있는 줄에 빵이 하나가 덜 간 거야. 당번이 남자여도 빵이 하나 덜 왔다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했던 남녀 대화나 쪽지는 그게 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말고는 한 적이 없는데 있으니까 요것도 동그라미로 치고 갑시다. 핸드폰 반입한 적 있다. 절대 없습니다. 저는 2월 10일에 입소하는 날 핸드폰 꺼서 저 수능 끝나는 날까지 핸드폰을 한 번도 키지 않았어요. 이건 제 친구들이 다 알 거예요. 한 번도 킨 적 없어요. 깜지 써봤다. 네, 없습니다. 저 벌점 받아본 적도 없고요. 규칙 어겨본 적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벌로 깜지 써본 적도 한 번도 없습니다.
질문당직 때 이름 쓰려고 뛴 적 있다. 너무 많지. 이게 뭐냐면 이제 매일 저녁에 궁금했던 거를 이제 질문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는데 그날 하루 질문을 할 수 있는 학생의 숫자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경쟁률이 얼마나 세겠습니까? 기다리고 있다가 자, 몇 반 질문할 사람 가라 하면은 땅 해가지고 뛰어가지고 탕 해서 보면은 아, 이미 꽉 찼어. 막 몇 주째 질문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강대기숙 학생들은 저녁에 질문하는 것보다 그냥 그 선생님이 수업하러 오전이나 오후에 오셨을 때 그때 이제 교무실 찾아가서 질문하세요. 풋조 뒤에 선생님 사인 받아봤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단체 유니폼 맞추는 브랜드가 풋조예요. 풋조. 그 수능 때가 되면은 그런 소문이 돌아요. 선생님의 사인을 옷에 받아가면 그 선생님의 기운이 들어와서 시험을 잘 본다. 저도 받았죠. <laughs> 저는 저를 가르쳐 주셨던 모든 선생님들의 사인을 다 받았어요. 다만 옷에 받진 않았고 포스트잇이랑 종이에다가 받았는데 딱 펜 선생님만 옷에다가 받았어요. 영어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인데 저를 너무 잘 챙겨주셨고 제가 또 학원에서 많이 의지했던 선생님이라 그 선생님 사인만 딱 이제 풋조 뒤에 받았습니다. 두둥탁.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강대기숙 빙고를 함께 해보았는데요. 아쉽게도 한 줄의 빙고도 완성하지 못했네요. 하지만 저의 재수생활과 학원 시절을 돌아볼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가 있으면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